안녕하세요, 덜먹언니예요. 어, 오늘은 삼 주차 후기를 한번 남겨보겠습니다. 이제 스위치온 다이어트 사 주차에 들어갔기 때문에 삼 주차 후기를 남겨보려고 하는데 지금까지 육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시작하고 나서. 음, 보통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는 후기를 제가 많이 봤는데 저는 그분들보다 더 살이 있고 그랬으니까 음, 좀 더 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아, 요거 효소를 추가를 했어요. 요거 스위치온에서 나온 효소인데 어, 살을 빼려고 뭔가를 더 먹는다는 게 조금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디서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단식을 원래 사 주차에 세 번을 하는 건데 제가 조금 땡겨서 삼 주차에 세 번을 했어요. 사 주차에 이제 퐁당퐁당 퐁당 단식을 하는 건데 걔가 제 스케줄상 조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한번 땡겨서 단식을 했어요. 십팔 일, 이십 일, 이십삼 일 이렇게 단식을 했는데 어, 십팔 일 날 단식을 해서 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. 그거는 뭐 단식을 한 것도 있지만 그때 제가 워터파크를 갔다 왔어요. 아들 현장학습 그 같이 가가지고 워터파크를 같이 갔어서 체력 소모가 좀 많았기 때문에 그때 좀 살이 많이 빠진 것 같고, 그리고 이십삼 일 화요일날 단식은 조금 힘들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이제 월요일날 샤브샤브를 점심때 먹고 너무 신이 나서 많이 먹은 나머지 별로 배가 고프지 않아서 월요일 저녁을 건너뛰고 바로 단식에 돌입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다음날 보상심리 때문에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나는 어제 저녁도 안 먹었는데, 나는 저녁도 안 먹었는데 이러면서 너무 승질이 나가지고 음, 그게 좀 굶기가 힘들었다. 어, 하지만 잘 이겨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많이 살이 빠지는 게 많이 보이지도 않았었어서 조금 맥이 빠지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리고 사 주차에 이제 세 번 단식인데 한 번 땡겨서 이제 두 번 단식을 할 거고, 지금 보면은 칠십이 킬로그램잖아요. 저는 앞에 육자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일주일 동안 육까지 내려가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열심히 할 건데 만약에 안 되면은 그 맨 처음 했던 단백질 쉐이크만 삼 일 먹는 거 그거를 붙여서 해보려고 해요. 다시 찌더라도 육자를 한번 보고 다시 찌고 싶어서 그 삼 주 전의 기억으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좀 머리가 아프긴 했는데 그거는 이제 카페인 때문에 그렇다고 하니까 지금 하면 머리가 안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단백질 쉐이크만 먹는 삼 일 동안 먹는 거 그거를 이제 구월 삼십일 날 사 주차가 다 끝이 나거든요. 그 후에 시월 일, 이, 삼 이렇게 붙여서 한번 해볼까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. 또, 또 그때 되면 또 사람 마음이라는 게 간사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물론 가장 좋은 거는 삼십 일까지 육 대를 만드는 게 가장 좋겠죠. 근데 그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사 주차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